표고버섯이라는 박스로 해서 도착한 버섯입니다. 보온이고요. 이건 오장의 희망 표고농원에 주문드린 버섯입니다. 봄 첫 생표고버섯을 예약 판매하신다길래 궁금해서 주문을 드렸고요. 이렇게 잘 도착을 했는데요. 어디가 뜯는 데죠? <laughs> 꼼꼼하게 테이프를 이쪽도 다 붙여주셨어요. 얘가 무게가 그렇게 안 나가서 이렇게 꼼꼼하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사장님의 꼼꼼한 모습이 돋보이고요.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2kg 주문 드렸어요. 1kg 할까 하다가 기왕에 주문 드리는 거 어차피 육수로도 내먹고 하면 되니까 그래서 2kg 주문 드렸고요. 오늘이 습하고 그래서 그런가요? 버섯이 습해서 그런가? 여기 조금 젖었네요. 이거는 표고버섯에 대한 안내장인 것 같고요. 일단은 상품을 본 다음에 좀 이따 보도록 하겠습니다. 2kg라도 꽉꽉 채워주셨나봐요. 예쁘네요. 예쁘죠? 갓도 예쁘고요. 이 정도면은 갓 예쁘죠? 표시가 됩니다. 얘는 좀 특이하게 생긴 것 같아요. 여기 일반 시중에서 보는 표고랑은 조금 다른 느낌이 듭니다. 어쨌든 봄 첫 생 표고버섯이니까 더 맛있겠죠? 어떻게 해 먹어야 될지 무슨 요리를 해야 될지 알 수가 없지만 일단은 살짝 데치는 거 그거랑 야채랑 같이 볶는 거 두 가지만 양이 많은데 <laughs> 어쨌든 감사합니다. 잘 도착했습니다.